아빠한테 들켜서 정승우 집에 가고
맞아, 승우 갔잖아. 그 새벽에. 새벽 1시에 승우 집 가고. 다시 걸어오고.
우리는 과자를 얻고 정승우 다시 걸어오고.
어. 미친놈인 것 같아.
아, 배고파.
걔 왜 저러니 진짜. 어, 창문 열려있다.
일부러 했어. 환기차원에서.
어, 다친 건지 열린 건지 모르겠.
그니까. 아니, 저거 진짜 와,
왜?
어쩐지.
자꾸 감상에 빠지지 말라고. 너 오늘 감상 금지. 자, 같이 봅시다. 4개의 숫자 1, 2, 3, 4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3개를 뽑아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2를 포함한 수의 개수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2를 포함하라는 것은 2를 몇 개 포함하라는 거? 한 개? 두 개? 세 개? 뭐든 상관없죠. 한 개도 되고 두 개도 되고 세 개도 돼. 그러면 한 개일 때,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나눠서 풀래? 어떻게 풀래?
안 포함하는
음.
그죠?
수를 빼줍시다.
그렇게 할 바엔 안 포함하는 경우를 세는 게 더 적을 것이므로 전체에서 안 포함하는 경우를 빼겠죠. 그러면은 저 4개의 숫자를 중복을 허용해서 3개를 뽑아서 만들 수 있는 모든 세 자리 자연수가 몇 개? 모든 경우의 수. 몇 개?
4 세제곱,
4,
4, 세제곱.
세제곱.
파이 3, 4의 세제곱. 그지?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2가 없는 경우의 수는 2를 빼놓고 1, 3, 4로만 만들면 되잖아. 그러면 3의 세제곱.
3 세제곱.
그럼 4의 세제곱에서 3의 세제곱을 빼버리면 되겠죠?
세제곱.
4의 세제곱 몇?
64,
64,
64. 3의 세제곱 몇?
27,
27,
27. 빼면 몇?
37.
37.
37. 모두 37 나왔나요?
네.
네.
그 다음에 success. 야, C가 두 개였어? success에?
네.
아니, C가 아니고 S가 두 개였어?
네.
젠장.
S. 앞에 것까지 하면 세 개죠. <laughs>
아, 세 개네요. 자, 그러면 저거를 우리는 수학으로 볼 거니까 일단 U 하나, E 하나, S 세 개, 그 다음에 C
총 3개. 3개,
C 두 개.
2개.
두 개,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총 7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양 끝에 서로 다른 문자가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양 끝에 서로 다른 문자가 오도록 나열하래. 이거 어떻게 풀었?
어떻게 보니?
이렇게 CC 그리고 SS 이렇게 <laughs> 두 개에서
어떻게 풀었니? 그쵸. 이것도 지금 보면 거꾸로 푸는 게 쉽죠. 양 끝에 서로 같은 문자가 오는 경우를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버리는 거죠. 그게 아마 나을 겁니다. 왜냐면 그렇게 안 하려면 양 끝이 U랑 S인 경우, U랑 C인 경우, 뭐 E랑 S인 경우, E랑 U인 경우, E랑 C인 경우, C랑 S인 경우 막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돼.
E랑 S, E랑 C.
이런 케이스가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것도 전체 경우의 수에서 전체에서 전체 구하고 그 다음에 양 끝이 같은 문자인 경우를 구해서 빼는 거죠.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7개의 문자인데 같은 것이 몇 개 몇 개 있어요?
두 개, 세 개.
두 개,
2개, 3개 있으니까 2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분의 7 factorial.
7,
Factorial.
양 끝에 같은 문자가 오는 경우는 뭐? 둘 중에 하나죠. CC거나 SS거나. 그러면 이건 두 개로 나눠야겠죠. 이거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케이스가 두 개로 나뉘겠지?
네,
자, 7개니까 C 땡땡땡땡땡 C인 경우랑 S 땡땡땡땡땡 S인 경우로 나눠서 풀겠죠. 그럼 이 경우에 몇 가지가 있을까? 이렇게 되면 C 두 개를 버려놓고 생각하면 나머지 다섯 개 중에서 세 개가 겹치죠.
네,
그러면 3 factorial 분의 5 factorial.
음.
얘는 S 두 개 버려놓고 생각한다고 보면은 다섯 개 중에 몇 개가 겹쳐? 두 개가 겹쳐.
두 개,
C만 겹치잖아. 그럼 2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째에서 얘네 둘을 더해서 빼면 되잖아.
네, 네.
그지? 그러면 자, 2팩 곱하기 3팩 분의 7팩 빼기 3팩 분의 5팩 2팩 분의 5팩. 우리가 지금 답을 확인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계산을 해야 되겠네요. 아, 그지가. 아, 씨. 자, 3팩 지우면 4, 5, 6, 7. 별론데? 2 하나 지우면 2, 10, 6, 7, 42 곱하기 10이니까 420 에서 3팩, 5팩 지우면 뭐 남아?
20,
4 곱하기 5 남죠?
5, 4,
20 빼고 2팩, 5팩 지우면 뭐 남아? 5, 4, 3 남죠?
5, 4,
그러면 60 남네요. 그럼 마이너스 60.
음,
빼면 몇 개? 340개네요. 그죠?
네, 네.
340 나왔어?
문제만 적어놓고 안 풀었어요.
네?
아, 맞네. 아까 그게 이건구나.
네,
아, 이 이유로 안 풀었어? 얘만 안 풀었어?
네. 맞,
왜 가운데 있는 애만 안 풀었어?
얘만 건너뛰었어.
<laughs> 이거 문제 적어놓고 띄고 다른 걸 썼어요.
오케이. 그럼 뭐 수현이는 나완?
340. 네.
너의 이 좌절이 박제되고 있다는 걸 기억해. 근데 오늘 뜬 거야? 그게?
어젠가?
어젯밤?
18시간 전이던데.
18시간 존나 구체적이네. 어제 낮이네요, 그러면?
네. 그러네요.
어제 낮이라고 해야 되나? 그치, 어제 낮.
수인이 보고 어리둥절해.
아니지, 어제 밤인 거 아니야? 18시간 전이면?
어제 밤쯤이었던 거 나 트위터에서 봤는데.
맞네, 이제 저녁이니까.
어제 밤 한 11시 뭐 이럴 때쯤 아니야?
내가 자고 있었다.
보자마자 아이고 우리 세연이 어쩔 뻔해. <laughs>
세야, 근데 다음 주에는 미적분 하러 오니?
그럼요.
오케이. 그럼 내가 오늘 영상 보내주는 거 오늘까지, 아니 일요일까지 잘 들어.
네,
문제도 좀 풀고.
네.
오케이. 70번 보세요. 001222 숫자가 하나씩 적힌 6장의 카드를 모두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 중 짝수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어요. 그럼 짝수이려면 마지막에 0 또는 2 또는 4 또는 6 또는 8이어야 되는데 지금은 쓸 수 있는 게 0 또는 2죠.
네.
그러면 이거 뭐 하면 돼?
전체 구한 다음에 마지막 아니
네.
홀수를 빼야.
응?
어? 그렇게 안 했다?
그
아, 전체에서 홀수를 뺐다고?
네.
근데 이거는 전체가 홀수를 빼는 방식이 아니어도 애초에 짝수인 경우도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지 않아?
두 가지?
그 끝에가 1일 때를 빼요.
끝에가 0일 때, 끝에가 2일 때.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네.
아, 왜냐면은,
잠깐만. 전체를 구해서 1일 때를 빼는 경우의 수나.
음, 그쵸. 뭐, 그거나 그거나죠.
근데
근데 앞에 0이,
앞에 0이 못 오니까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조금 더 끝에 1인 걸 세는 게 빠르긴 하겠네요.
네.
아,
그러네요.
조금 귀찮았어요.
그래요. 그럼 이것도 그렇게 합시다. 전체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 중에서 6자리 자연수 중에서 홀수인 경우를 빼버립시다. 그러면 전체 6자리 자연수는 뭐? 이것도 근데 사실 쉽지 않죠. 왜? 맨 앞에 뭐가 와야 돼?
1이나 2.
1이나 2가 와야 돼. 근데 얘가 1이 왔냐 2가 왔냐에 따라서 뒤에 경우의 수가 다릅니다. 그럼 전체 경우의 수도 1 땡땡땡땡으로 시작할 때랑 2 땡땡땡땡으로 시작할 때가 다르네요. 그죠?
네.
네.
오, 미친 자릿수 개잘 맞춤. 막 찍었는데. 자, 1 땡땡땡땡은 나머지 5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돼?
2팩, 3팩, 5팩.
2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죠.
네.
네.
그 다음에 2 땡땡땡땡은 나머지 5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죠.
2팩,
같은 것이 두 개 두 개 있는 상황이니까 4개 중에, 아, 5개 중에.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몇이야?
10이요.
아, 5C네요. 5, 4, 20, 10. 그 다음에 얘는
32.
음,
5, 3, 2니까 5, 6, 30.
음,
그지? 그럼 전체가 다 해서 몇 개?
40,
40개.
40개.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홀수인 경우를 뺄 겁니다. 홀수인 경우 개꿀인 게 뭐냐면 마지막에 무조건 뭐여야 돼요?
1,
1이어야 돼. 그러면 이거 시작은 무조건 뭐여야 돼? 2여야 돼.
2,
그럼 이 가운데 5개 배열하는 5개가 아니고 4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2팩, 2 곱하기 2팩분의 4팩.
그쵸? 여기 지금 0 2개, 2 2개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2팩 곱하기 2팩 분의 4팩, 즉 나누고 나누고 하면 6개죠.
네.
그죠? 그럼 40에서 6 빼니까 34가 될 거. 맞았어?
네.
자, 8개의 계단을 한 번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씩 올라 맨 위에 계단까지 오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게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 8개의 계단인데 한 번에 한 걸음에 한 계단만 오를 수도 있고 막 두 개씩 올라갈 수도 있잖아.
네. 네.
네.
근데 한 계단만 올랐다가 두 계단만 올랐다, 뭐 예를 들어서 두 계단씩 네 번 올라갈 수도 있고 한 계단 한 번 오르고 두 계단 한 번 오르고 한 계단 한 번 오르고 두 계단 한 번 오르고 한 계단 몇 번 오르고 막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잖아. 그거 다 섞었을 때 어쨌든 8, 8개의 계단 올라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
다 구했어요.
맞아. 2가 한 개 들어가는 거랑 0개 들어가는 거랑 두 개 들어가는 거랑.
네. 네.
딱 그거죠. 2가 0개 들어갈 때, 2가 1개 들어갈 때, 2가 2개 들어갈 때, 2가 3개 들어갈 때, 최대 2가 4개 들어갈 때까지 있겠죠.
네.
그래서 근데 걔네들끼리 배열하는 경우의 수도 생각해야 된다.
네.
잠깐만.
음.
그게 최선일까? 다 세는 게?
제 한계선에선 최선이었어요.
몰라, 나 다른 건 생각 안 해봤어.
뭔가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난 여기까지 오는데도 꽤 많은 시간이 걸렸어.
그래? 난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풀었어.
지금 개념으로는 그게 최선일 것 같네. 그럼 그냥 그렇게 풀자. 그러면 일단 이런 거지. 어쨌든 한 계단 아니면 두 계단을 건널 거야. 한 계단 아니면 두 계단 올라갈 건데 한 계단으로만 올라가는 방법의 수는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이잖아.
네.
네.
그지? 이거 경우의 수가 몇 개?
한,
한 개임. 그치? 한 가지.
네.
자, 그러면 2를 한 번 쓰는 방법은 2. 자, 더하기 뺄게요. 1, 1, 1, 1, 1, 1. 몇 개야? 1이.
다섯 개요.
아니지.
아니, 저기 다섯 개 있어요.
6개여야 되는 거 아니?
네.
아, 내가 지금 5개 썼다고?
하나 더. 네네.
음,
이렇게 가야 되죠.
네.
그럼 이거 경우의 수는 몇 가지?
6팩분의 7팩.
6팩분의 7팩. 전체 7개를 일렬로 나열할 건데 6개가 똑같음. 그럼 사실상 7가지.
7,
2를 두 번 쓰는 경우의 수는 2, 2, 이미 4니까 1, 1, 1, 1, 땅, 땅, 땅. 그럼 얘는 뭐?
2팩 곱하기
7 곱하기
2팩 곱하기 4팩 분의
4팩분의
6,
6팩이겠죠?
네.
그러면은 이거 그거잖아. 6C 2잖아. 6, 5, 30, 15네요.
네.
오, 개꿀. 그 다음에 2, 2, 2. 2, 2, 2 하면 뭐 남아?
1, 1,
1, 1 남죠? 그럼 얘는
3팩 곱하기 2팩 분의 5팩.
3팩 곱하기 2팩 분의 5팩이네요. 그죠?
네.
네.
그러면 5C니까 5, 4, 20, 10이네.
네.
그 다음에 2, 2, 2, 2로만 다 가는 방법 있죠?
네.
상남자 스타일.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다 합치면 1, 7, 15, 10, 1 하면 몇 가지?
34.
34.
맞아?
네.
네.
나 왜 너네 계산을 못 믿지?
하.
34? 어? 맞아. 34. 맞죠?
네.
그 다음에 6개의 문자 A, B, C, D, E, F를 일렬로 나열할 때 A는 E보다 앞에 오고 B는 D보다 앞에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거 풀어 혹시?
네.
풀었다고?
뭐야, 74?
저희 완전 빨리 풀었어요.
아, 풀었어요.
진짜로?
네.
어, 풀었는데 왜 맞겠지?
뭐지? 현재 재능충?
이거 제일 빨리 풀었어요.
진짜? 난 다 비슷하게 걸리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풀어요?
그 A랑 E를 XX로 처리하고 D랑 B를 YY로 처리해가지고.
그죠? 그죠? 그거 내가 그런 방식 가르쳐줬어?
네.
네.
뭐에서 가르쳐줬지?
앞에서, <laughs> 앞에서 뭔가 있지 않았나?
앞에 있었나? 아, 그래?
비스무리한 게 있었죠.
오, 그걸 기억했다. 그쵸? 이거 순서가 <clears throat> 잠깐만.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오히려 순서를 없애버리는 거죠. 구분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구분하지 않고 A와 E가 어디 들어갈지만 정해주면 무조건 A가 E보다 앞에 올 거고 E는 그보다 뒤에 올 거고 그 다음 B랑 D도 마찬가지. 어디에 들어갈지만 정해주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A와 E를 둘 다 XX로 바꿔버리고 B와 D를 또 얘랑 같으면 안 되잖아.
네.
YY로 바꿔버립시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 아사리판 난 거죠. A, B, C, D, E, F였다가 얘가 X, X, Y, Y 그 다음에 C, C, E, F 아니 E도 아니지.
F, C, C, F.
C, F가 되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몇 개 총?
여섯.
6개의 문자가 있는데 걔네들을 일렬로 나열하는데 그 중에 몇 개가 겹쳐?
두 개씩.
두 개, 두 개.
두 개씩 두 개가 겹쳐요. 그래서 2팩, 2팩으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계산하면 답이 뭐?
180이요.
음,
4니까 6 하면 1, 2, 3, 5, 6 이겠죠? 6, 6, 36에 5 곱하니까 180이네요. 그죠? 얘가 끝이네. 자, 1부터 7까지 자연수를 다음 답 180이었다 아까 그거에 1부터 7까지 자연수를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도록 나열하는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5는 4보다 오른쪽에 배열한다.
음.
짝수는 왼쪽부터 큰 수대로 배열한다. 자, 1부터 7까지 자연수를 나열할 건데 짝수는 왼쪽부터 큰 수대로 나열한다. 큰 순서대로? 큰 순서대로라는 게 무슨 말이지?
큰 거부터.
큰 것부터라는 얘기인가? 잠깐만, 이거 큰 순서대로. 큰 순서대로.
큰 순서대로.
6, 4.
큰 거부터라는 얘기지?
맞죠?
그렇겠죠?
왼쪽 끝이 6이란 얘기잖아.
큰 거부터.
맞나?
근데 또 홀수는 알아서 되니까.
근데 맞지 않아? 큰 순서잖아.
짝수는
큰 순서.
큰 순서면은 6, 4, 2,
그치, 큰 놈부터. 큰 놈부터.
<laughs>
어?
오케이, 자 그러면 1부터 6, 7까지의 자연수를 홀짝으로 나누면 1, 3, 5, 7이 홀수고 짝수는 2, 4, 6이 짝수야.
몰라요. 6. 네.
근데 5가 4보다 오른쪽에 배열될 거고 2, 4, 6의 상대적인 위치는 6, 4, 2 있다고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배열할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못 푸셨구나.
네.
자, 이게 문제는 만약에 가 조건이 없었다면 어떻게 풀었겠?
음, 가가 없었으면 왼쪽부터
가가 없었다면
배열한 다음에
저것도
그냥 2, 4, 6을 전부 다 x라고 뒀겠지.
사이에 끼워 넣기.
X, 네.
음,
2, 4, 6을 전부 다 x라고 두고 x 3개랑 1, 3, 5, 7 4개 해가지고 총 몇 개냐? 7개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생각하겠죠. 그죠? 근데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5가 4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개의 경우가 나왔어요. 6425랑 6452. 이거 나눠서 풀고 있었단 말이죠. 이렇게. 얘네부터 놓고 5를 바꿨어.
음.
그럼 두 개가 나오나? 식이?
잘 접근했는데 답이 안 나왔어 근데?
아니요, 풀다가 왔는데요.
아, 풀다 왔어 저기서?
네.
아, 그거 그렇게 풀면 맞았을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어쨌든 만약에 내가 나 조건이 없었으면 5는 4보다 오른쪽에 배열한다? 그럼 5랑 4를 둘 다 x로 박아버리겠죠.
네.
그죠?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2도 x로 바꿔버리고요. 4도 x로 바꿔버리고 6도 x로 바꿔버리고 예외적으로 5도 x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x 4개랑 뭐 남냐? 1, 3, 7 요거 3개 있죠?
네.
총 몇 개? 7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생각을 하는 거. 그러면 4팩분의 7팩토리얼이지.
네.
그지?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얘네 나열하면 뭐 x1, x7, 3, x, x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면 맨 왼쪽은 6인 게 확실해.
네.
네.
여기에 6 넣을 건 확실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4 넣을 것도 확실하긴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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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5가 4보다 오른쪽에 배열될 거잖아. 그러면 얘가 5일 수도 있고 얘가 5일 수도 있어. 대신에 얘가 오면 얘가 2가 되고 얘가 오면 얘가 2가 되죠. 서로 바꿔도 상관없지. 그러니까 각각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몇 가지씩 있는 거?
두 가지.
두 가지씩 있는 거 곱하기 2 하면 됩니다.
음,
아.
아, 6, 4는 고정되고 5랑 2는 지들끼리 바꿔도 돼요. 6, 4, 5, 2랑 6, 4, 2, 5. 아까 누가 말했지 않아? 세은이가 말했나?
네.
어, 그렇지. 그 두 가지가 있겠지.
음.
그래서 2를 곱하면 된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요? 자, 뭐냐? 4팩분의 7팩이면은 5 곱하기 6 곱하기 7에다가 2 곱할 거니까 5, 20, 6, 7, 42, 420이겠네요. 오케이. 이렇게 된다. 다음 주면 보충이 끝나? 아니, 이번 주면 보충이 끝나?
네. 네, 오늘 마지막이었어요.
수인이도 마찬가지일까?
수인이 무슨, 수인이 저번 주에 끝났을 텐데.
그래?
아닌가? 화학이 있나?
저 영상 일단 끊어주라.